어린이집 갑니다.
농장 갑니다.
맞아요. 오늘 농장 가는 날이죠? 어린이집에서 감자 캔다 그러던데.
물고기 잡기도 하고 싶어.
그래? 엄마는 회사 갑니다.
나는 농장 갑니다.
재밌게 놀다 오세요.
네, 우에노에도 하고 싶다.
어, 어, 모래놀이 할 수 있을 것 같아. 재밌게 놀다 와.
네.
왜 꼬였을까? 분콘을 해왔는데 꼬였어. 김태계님, 브이넥 스웨터 맘대로 레시피 개선해서 해보고 있습니다. 루이보스티 약과랑 떡입니다. 인절미떡. 두 개 먹어야 배가 안 고프더라고요. 짠. 옆팀 팀장님이 주고 가셨어요. 내 이름이 있다니 세상에. 이거 어떻게 먹어, 아까워서. 짠. 와, 노랑노랑 너무 예쁜 은행나무. 점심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원래 편집이 좀 급해가지고 카페 가서 쭉 할까 하다가 뭔가 맛집에 가고 싶단 말이에요. 근데 구독자님이 추천해주신 데가 있어서 일 층이 식당이고 이 층이 카페인 데가 있대요. 거길 가볼까 합니다. 일 층에서 국밥 팔고 이 층에서 커피를 판다 그랬어. 가보자고. 따뜻하게 국밥 먹어야겠어요. 지금 약간 으슬으슬하고 느낌이 좀 안 좋아요. 밍고한테 좀 옮은 것 같기도 해. 역시 마무리는 엄마가 아프면서 끝나는 것인가. 저기도 맛있어요. 여기도 맛있고. 메뉴가 굉장히 <laughs> 신기하다. 커피. 예쁜 가게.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굴라쉬 잘 먹겠습니다. 밥도 있고 다 있어. 음. 커피까지 마시고 갑니다. 아, 할 수 있을 것 같아. 네 시까지 비우면. 잘 먹었습니다. 빨리 돌아오느라고 후다닥 왔는데 다시 가야겠어요. 거기 너무 좋아. 맛있고 친절하고 그 자리에서 국밥이랑 커피를 같이 먹을 수 있다는 엄청난 장점이. 진짜 친절하셨어요. 조금 음식이 오래 걸려서 기다려줘서 감사하다고 루이보스티도 주시고 아무튼 good이다. 추천해주신 분 너무너무 감사해요. <laughs> 조금 어지럽고 약간 멍한 느낌? 으슬으슬한 느낌이 있어서 종무디 가서요. 재고 왔더니 삼십칠 점 오 도에서 칠 도 왔다 갔다 여기 다르니까 이 정도면 미열이잖아요. 그쵸? 타이레놀 임산부가 유일하게 먹을 수 있는 약입니다. 물론 많이 먹으면 안 좋고 하루에 여섯 알 정도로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간격으로 먹으면 좋대요. 한 알만 먹는 걸로. 어차피 병원 가도 처방받을 수 있는 약은 이거밖에 없다. 고맙습니다. 응? 뭐야? 인사하러 온 거 아니야?
이사 온 거야.
그래서 인사는 왜 안 해? 다녀오셨어요. 응?
아빠가 안, 오늘 안 와서.
멜론 아이스크림에 체리 시럽 좀 얹어줄래요? <laughs> 결제가 잘 안 돼요? 오. 아, 이게 결제하는 과정인가 봐요. 사장님, 손으로 그렇게 만지면 위생이 좋지 않아요. 저 좀 주지 않을래요? 응.
그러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아, 뭐가요? 엄마 먹고 싶어요. 고맙습니다.
네, 가, 가셔요.
음, 냠냠냠냠. 네, 갈게요.
안녕히 가세요. 그래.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아, 네. 아, 드디어 장사를 하네.
다음 손님 오세요.
여기 사 년 만에 장사를. <laughs>
다음 손님 오세요.
초코 아이스크림 주세요.
초코 아이스크림 안, 안 돼요.
네.
이거 바나나 아이스크림.
바나나 무슨.
강매야? <laughs> 왜 안 되는 건데? 콘이 없네, 근데?
콘, 콘 주세요.
아, 이거 가져가야 돼? 아, 그래. <laughs>
정리하고 있으니까 정리해주세요.
어. 정리할 때는 콘 안 팔아요?
네.
아, 불친절해.
조용히 하세요.
<laughs> 손으로 다 해놓고. 얼만데요, 그래서?
십만 원이에요.
<laughs>
너무 비싸요.
십만 원이에요.
아우, 안 먹을래요, 저. 너무 비싸요, 아저씨.
백만 원이에요.
백만.
돈 없어요, 저는.
갑자기 다음날 점심. 여기는? 여기도 구독자님 추천인데? 마츠도 서울. 먹고 나왔습니다. 되게 국물이 진득하더라고요. 지금 몸 상태로는 좀 부담스러워가지고 많이 남기긴 했어요. 매운맛으로 했더니 <laughs> 더 진득해가지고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근데 차슈는 되게 좋던데 부드럽고 기름도 좀 덜하고. 유주라멘 차슈랑 바꿨으면 좋겠다. <laughs> 아무튼 다음에 또 와야겠다. 지금 상태로 먹어서는 뭐든 다 못 먹을 것 같아요. 감기가 독감은 아닌 것 같은데 미열이 계속 있고, 그러나 저는 연차가 없죠. 출근해야 됩니다. 또 점심 때 미팅이 있어가지고 기획방향이 좀 바뀔 것 같아서 그거 설명 들으려고 한 열두 시 반쯤에 설명하러 오신다 그래서 얼른 먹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바빠 바빠. 아플 틈이 없어. <laughs> 일단 점심시간에 얘기를 했고요. 기획팀이 방향을 두 개를 더 가져왔어요. 일 번 방향이 뭐냐면
제가 항상 아침에 창문을 올리는 이유. 아, 미쳤다. 내려야겠다. 너무 리얼하다. 저녁 먹고 갑니다. 야근은 아니고요. 꽉꽉 채워가지고 일곱 시 퇴근합니다. 일이 너무 많아요. 어쩔 수 없어. 안 그래도 가지고 있는 일 다 못 끝내고 어쩔 수 없이 퇴근을 하고 있거든요. 내일 뭐라도 되겠지 싶어가지고 일단 퇴근합니다. 아, 일이 너무 쌓인다. 십일월, 십이월은 원래 피티의 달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화이팅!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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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녕. 어린이집 갑니다. 안녕.
안녕?
짝꿍이 어제 출장에 갔거든요.
엄마, 이거 빼는 지요.
육백? 아, 있지요. 짝꿍이 출장에 가서 한국 어린이집 제가 등원시키고 출근합니다. 정말 오랜만에 제가 등원시키네요.
엄마, 이거, 엄마, 엄마, 일, 일백도 있지요.
목소리가 많이 갔죠? 막 빠진 것 같아요. 네. 일백은 보통 그냥 백이라고 불러요.
영백도 있지요.
영백은 없어요.
만백도 있지요.
만백은 없어요.
엄마 맘대로 해.
<laughs> 아, 왜? 없는 걸 없다 그러는데. 여기 처음 와봤거든요. 이제 중요한 그 연재입니다. 가시죠.
이런 얘기해보면 어떨까, 비유해가지고 얘기를 해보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들었고, 아이엠지 패키지로 제안해보면 어떨까.
음. 비주얼에 약간 장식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가져왔는데 한 편씩 보여줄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의 방법들을 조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일단은 내 기억하기에 심의가 있는데 그 이런 식의 좀 시작 시리즈를 하면 좋을 것 같다?
음. 음. 카피적으로 되게 쉽게 떨어진 게 하나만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얘를 말장난으로 띄울 수 있는 게 뭔가 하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다? 퇴근. 지금이 몇 시냐? 여덟 시네. 꽉꽉 채워서 퇴근하니까 집에 오면 이 시간입니다. 얼른 가서 밥 먹어야 돼요. 짝꿍이 출장 중이라서 시터쌤 아홉 시 퇴근하기 전에 밥 먹고 씻고 라임이 산책시키고 <laughs> 잘 준비해야 된다고요? 아, 피티 너무 어려운 피티여가지고 이번에 ideation도 같이 하고 있는데 너무너무 어려운 거예요. 진짜. 감기도 감기인데 어려우니까 막 이렇게 머리가 핑글핑글 돌더라고요. 엄마는 머리 좀 돌리려니까 진짜 너무 힘드네. 단순 아이디어보다 방향 생각해서 캠페인 짜는 게 훨씬 더 어려운 것 같아요. 당연한 거지만. 월요일에 전체 회의를 하기로 했으니까 그 전까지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일단은 갑니다. 주말간 한번 더 생각해보죠 뭐. 어떻게든 된다. 일단 가서 밍고랑 힐링을 좀 해보겠고요. 내일 오려나? 아이폰이 올까요? 드디어 샀습니다. 하이마트 라방이 오늘 떴는데 가격은 좀 다친 것 같은데 성지 갈 시간도 없고 부가 서비스고 뭐고 이래 너무 복잡해가지고 그런 거 없이 딱 기기 변경으로 적당한 것 같아서 바로 결제를 했습니다. 십칠 프로가 올 겁니다. 내일 오면 한번 찍어볼게요. 갑시다. 고생했어요. 무슨 빵인데요?
이거는 멜론빵이에요.
아, 멜론빵.
아, 멜론, 멜론빵 안 살 거예요.
멜론빵도 사자요.
어,
<laughs> 강매야?
그래서 얼마예요? 아, 그만이야, 그만, 그만, 그만.
왜요?
<laughs> 얼마예요? 이거, 이거만 주세요. 얼마예요?
설마예요.
어?
설마예요?
얼마예요, 설마?
<laughs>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이거, 이거 계산해 주세요.
삼천 원이에요.
잠시만요. 예, 이거 계산해 주세요.
네.
이것도 집에.
네.
<laughs> 저것도 빵이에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올게요.
네.
네.
잼은 무슨 잼이에요?
잼은 딸기잼이에요.
아, 딸기잼이에요?
딸기잼은 더 맛있어요.
응. 아, 그래요? 어디에 발라 먹으면 맛있어요?
여기 뒤에요.
어느 빵에다 발라 먹어야 돼요?
소금빵이에요.
아, 소금빵에? 그러면 사천 원이랬으니까 어, 오천 원짜리밖에 없어요. 오천 원 있는데 얼마 거슬러 줄 거예요?
오천 원이에요?
어, 오천 원짜리예요.
오천 원짜리도 있어요.
천, 천 원 거슬러 주세요.
네?
어, 알겠습니다.
이것도 넣어야 돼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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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네 개나 샀잖아요. 배불러요. 그거 뭔데?
왜요?
뭔데?
소금빵인데요?
소금빵을 또 사?
네.
소금빵 배불러. 그만 사도 돼요.
아니에요.
아,
이거, 이건 많이 사는 거예요.
그래, 나 이거 다 사가지고 이제 자러 가야겠다. 주세요.
이거 더 넣으면 맛있어요.
사장님 아주 장사 수완이 좋으시네.
다음은 아이스크림 사가요.
아, 그래요? 아이스크림 가게도 열, 열 거예요?
네.
아예 다, 다방면으로 사업을 하시네. 전 전체 다 해서 얼마예요?
육천 원이래.
육천 원?
응.
아, 좋아요. 육천 원. 주세요. 고맙습니다.
얼른 좀 일어나. 엄마가 안 일어나요.
토요일 점심 짜장면. 짜장면.
엄마가 먹어줄 거예요.
왜? 엄마도 먹어야 돼. 아빠가 먹여준다는데 왜?
그거 짜장면 아빠가 만든 건 알아?
아빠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엄마, 이거 갈색이에요?
네.
너 뜨고 있는데.
어, 볼까? 재밌는 얘기 해드릴까요? 또 열이 납니다. 일요일에 열이 내려가서 평일에 열이 안 나다가 다시 주말에 열이 나주느니 금요일 밤부터 어젯밤부터 또 열이 나요. 콧물 때문인 것 같은데 평일에 안 나준 걸 고마워해야 되는 건지.
이제 카메라 꺼.
<laughs> 이거 먹고 병원 갔다 올 거예요.
오늘 병원 갈 거야?
그럼 가서 약 받아와야지. 콧물 좀 그만 나게 해달라고.
응. 주사도 먹고요?
주사는 안 맞을걸? 왜 주사 맞고 싶어?
꽝주사?
독감 주사? 너 못 맞아. 네가 계속 아파서 주사를 맞을 틈이 없어.
주사 할 수도 있고 주사 안 할 수도 있지.
음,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
맞아.
음. 무슨 공룡이야 그거는?
취향이.
티라노, 티라노 같다.
응, 본인이었어. 그건 아니었어.
다녀왔습니다. 마스크 벗어도 돼 이제. 양말이라. 역시나 목이 부어있다 그래서 약 받아왔고요. 독감 이런 건 아니니까 다행이긴 한데 약은 저녁밥 먹고 나서.
엄마, 나 약 먹고 싶어.
뒤에 보이시나요? 회전 책장을 샀어요. 어디 거더라? 온기로움? 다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원목이고 튼튼한 건데 디자인 마음에 들고 그나마 가격이 합리적인 거를 구매를 했는데 튼튼하고요. 책도 많이 들어갑니다. 여기가 살짝 낮긴 한데요. 그래도 뭐 놀라운 자연 정도, 베베코알라 정도 들어가니까 원래 너무 여기가 위에가 좁아가지고 리뉴얼 했다더라고요. 근데 거실이 지금 동선이 좀 이상해가지고 아마 저거를 애기방으로 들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있고 오늘 뭐, 뭐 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 <laughs> 밍고도 약 먹이고 재우고 저도 같이 자고 막 그러느라고 그냥 하루 다 간 것 같고 같이 열어보려고 가져왔습니다. 짜자잔. 십칠 프로 이백오십육 기가 실버입니다. 같이 열어볼까요?
왜요?
<laughs> 쇼, 쇼, 짠! 짠! 제가 화이트만 사거든요. 보통 핸드폰은 케이스를 워낙 화려한 걸 좋아해가지고 무조건 심플한 걸로 사는데 화이트가 없는데 실버가 거의 화이트 재질이더라고요. 실버를 샀고요. 이렇게 아주 심플한 구성용품 뭐 없어요. 꺄! 드디어 샀도다. 네, 유심 바꾸겠습니다. 좋아. 와, 드디어 C타입이다. <laughs> Hello. 응?
잊었어, 이거.
こんにちは.
엄마,
오, 재밌는.
재미있지? 아, 달짱이 좋아해.
자, 오, 이게 아이폰 십사 프로, 요게 십육 프로. 선명도가 다르다. 음, 그래, 이게 카메라지. 바꿨습니다, 드디어. 아니, 데이터 옮기는 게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실시간으로 찍을 수가 없었어요. 피부가 엉망인데 그래도 뾰루지가 좀 진정이 됐어요. 이제 회복하면 됨.
아주 좋은데? 너무 밤이 돼서 <laughs> 편집하다가 밍고 재우고 일을 좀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내일은 뭐 할지? 아, 근데 진짜 이 주 내내 집에 처박혀 있으니까 좀 힘들거든요. 내일은 뭐라도 하지 않을까. 내일부터는 새 핸드폰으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듀얼 캡처라는 기능이 있더라고요. 재밌어요, 되게. 이따가 밍고랑 한번 찍어봐야지. 약간 영상통화처럼 볼 수 있어. 그 이거 뭐라? 이렇게 하면은 여기도 나, 여기도 나오고 책도 나와. 우와. 이렇게 하면은 책도 보고 또 얼굴도 볼 수 있어. 짱이지? 그냥 얼굴, 얼굴을 감상하고 있다. 잘 자 해. 안녕.
안녕.
똑바로 앉아. 똑바로 앉으라 그랬는데.
왜 못 샀었어요?
뭐 샀냐고? 쓰레기 버리려고.
왜요?
아, 손가락질 안 하려고 이렇게 한 거야?
이렇게 하면 벗겼어.
일요일입니다. 여기 보이십니까? 익숙한 비주얼. 호고빌리지에서 콜라보했다고 보내주셨거든요, 불스원에서. 근데 이게 진짜 신기해. 방수 스프레이인데 어그에 뿌리면은 보호가 된대요. 뿌려놔야지. 고맙습니다. 귀여워. 자, 누워, 누워. 아, 이걸 어떻게 읽어? 이거는 그냥 픽사 애니메이션 삼십 주년 특별전 책이란 말이야.
뭐야?
이거? 이게 뭐냐면 스탠드야, 스탠드.
왜 공을 넣었지?
공이랑 놀고 싶어하는 스탠드거든.
이거 할아버지 같다.
할아버지 같아?
할머니 같다.
할머니 같아?
<laughs>
맛있는 음식을 찾아다니는 할아버지처럼 생겼다.
왜 이거 손이 왜 이래?
음, 얘는 항상 슬프거든. 슬픔이야.
이 하나 안 해요.
엄마 잠깐 일 좀 해야 되는데.
네, 잠깐만 하면 안 돼.
금방 하고 다시 올게.
안 돼. 울고 싶어.
자는 동안 일 좀 하려고 그랬는데 같이 자버렸어요. <laughs> 갑자기 차 안입니다. 이 주 내내 집에서만 계속 누워있기 너무 그래가지고 저녁밥이라도 먹으러 갑니다. 뭐 먹을 거야 근데 저녁밥?
근데 배고파.
뭐 먹고 싶어?
고기 먹고 싶어.
고기?
응.
무슨 고기를 먹지 우리?
소고기. 어, 이쪽, 이 층이야, 이 층.
이 층이야. 오자마자 이거부터 보러 왔어. 음. 아, 없어. 뭔가 없다. 한번 골라봐. 쇼핑하고 있어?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하부.
엄청 신났어요. 까불이 됐어, 까불이. 오랜만에 나와서. 우와, 진짜 늑대 같아. 알록달록 늑대가 됐네?
늑대가 또 변신했다.
응.
늑대가 얼굴 다시 보라색으로 변신했다.
떡갈비랑 된장찌개. 짝꿍은 뭐, 뭐 시켰나? 모르겠다. 우와, 떡갈비 맛있겠다. 맛있지?
잘 먹겠습니다. 음, 아, 맛있다.
음.
음, 된장찌개.
뭘 올려가지고, 뭘 올려가지고 시켰어.
되게 맛있어 보여. 음. 밥 먹을 때 반만.
오,
맛있지? 아, 이 크게, 이 크게. 오랜만에 밖에 나오니까 좋은데 피곤하다.
힘드네.
<laughs>
짐을 따라갈 수 없지, 편한 거는.
응. 우와, 또 이제 일요일에 갔네요. 일요일 밤입니다. 밍고는 좀 일찍 잠들었어요. 피곤했나봐요. 그래도 뭔가 열 안 날 것 같은, 제발 나지 않아야 될 텐데. 내일 진짜 바쁜데. 내일 정말 팀 회의 오전에 다시 해야 되나? 디벨롭을 해가지고 오후에 다른 팀이랑 기획팀이랑 같이 아이디어 회의를 해야 돼서 그 정리를 해야 되는데 사실 금요일에 정리가 진짜 안 됐어요. 아이디어가 너무 어려워. 일단 과제 자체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진짜 주말간 좀 생각을 해오자고 했거든요. 음, 저도 생각을 좀 해가야 돼서 다시 앉은 거고, 다행히 브이로그 편집은 다 끝내놔서 오늘은 피티 그거 ideation만 좀 같이 하면, ideation만 좀 하다가 자면 될 것 같아요. 아니, 아까 케이스를 그냥 좀 고민을 하다가 제가 인스타 스토리에다가 투표까지 붙였는데 일 등 한 게 무겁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일단, 일단은 그래도 정품 케이스도 한번 보자 그래가지고 아울렛에 간 거였거든요. 아울렛에서 한번 만져보자 했는데 실물 케이스가 없는 거예요. 그럼 이제 온라인으로 사는 거랑 별 차이가 없잖아요. 왜 여기는 샘플이 없을까요? 그랬더니 여기는 원래 없대요. 보러 가려면 수원 아니면 뭐 딴 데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보러 간 의미가 전혀 없고 다른 서점 이런 데도 케이스가 전혀 없어가지고 결국 못 사고 두 개를 주문을 했습니다. 네, 여러분이 투표한 바이마이파이 거기 일 등짜리 하나랑 이 등이 케이스티파이였는데 삼 등짜리를 했어. 브리지피를 해놨어. 두 개를 기분 전환상 이렇게 막 하면 되지 않을까 그런, 그런 생각으로. 이것도 붙여야 돼요. 신지모루 강화 필름 네 개 세트로 팔길래 저는 일 좀 하다가 붙이고 자려고요. 아, 뭐 핸드폰 들여다볼 시간도 없이 막 열심히 달렸네. 일단 편집은 싹 끝내서 올려놓은 상태여가지고 일만 계속하면 될 것 같아요. 화이팅입니다. 어, 에어팟 케이스. 저번 주보다 더 피폐했던 이번 주 <laughs> 일주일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아파버려가지고 이제 조금 정상으로 돌아온 느낌이에요. 입맛도 좀 돌아왔고 일주일 내내 진짜 뭘 먹고 어떻게 살았는지 기억이 잘 안 나거든요. 코 막히고 가래 끼고 열나가지고 으슬으슬하고, 아 진짜 아프면 안 돼. 쉴 수가 없어. 아이들은 아프면 어린이집에 못 가는데 엄마 아빠들은 아프면 회사를 쉬지 못하는 거죠. <laughs> 약을 못 쓰니까 타이레놀밖에 못 먹으니까 타이레놀도 먹지 말라는 글을 봐가지고 좀 찝찝해서 열날 때 한 번 먹고 말았거든요. 그랬더니 진짜 천천히 낫더라고요. 약을 안 먹으니까 이틀이면 나았을, 뭐 테라플루면 나았을 것 같은데 그거 없이 버티려니까는 일주일 갔는데 그거 또 주말에 아파버리는 바람에 그건 안 옮았기를 바라면서 이번 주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주에는 또 피티 때문에 막 또 허둥지둥 하다가 다음 주에 되게 이슈가 많네요. 유치원도 지원도 해야 되고 또 성별도 나오고 이 차 기형아 검사도 하고 뭔가 많군요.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고생했어요.
자, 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 뭐예요?
아니에요.
아빠!
아빠.
응?
응?
다시 찍어. 응.
빨리, 빨리 오세요, 아빠.
누구, 누구? 아빠?
아빠, 빨리 오세요.
음, 아빠 보고 싶어요.
아빠, 보고 싶어요.
<laughs> 안녕.
안녕.
잘 자요.
네, 잘 자요. 잘 자요.
뽀뽀, 쪽. 아니, 카메라한테 쪽.
안녕.